안녕하세요. 날씨온 김도연입니다. 십이월 이일 금요일부터 십이월 칠일 수요일까지의 날씨입니다. 고온 현상이 이어지면서 아직 겨울이 온 것이 실감이 나지 않는데요. 이 고온 현상은 오늘부터는 다소 주춤해지겠습니다. 이번 예보 기간에도 비 소식이 많은데요. 그럼 자세한 주간 예보를 통해 한 주간 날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예보 기간 전반인 금요일에는 제주도의 남쪽 해상에서 북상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. 남부지방에 비가 시작돼 다음날 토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오겠습니다. 강원도 영동은 눈이 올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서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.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고 강수량은 평년보다 많겠습니다. 주간 예보였습니다.